그럼 경찰이 못 도와주면 어떻게 내보내야 하나요? 법적 절차는 이렇게 진행돼요. 일 단계 내용증명 발송. 우체국을 통해 공식적으로 퇴거 요구를 해야 해요. 이 내용증명은 당신이 정식으로 퇴거를 요구했음을 증명하는 중요한 증거가 됩니다. 주의하세요. 내용증명 자체로 강제 퇴거가 되는 건 아니라는 점 꼭 기억하세요. 상대방에게 심리적 압박을 주고 추후 소송 시 퇴거 통보를 했다는 사실을 입증하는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이 단계 명도소송 제기. 그래도 안 나가면 법원에 퇴거 요구 소송, 즉 명도소송을 제기해야 해요. 최소 세 개월에서 여섯 개월, 복잡한 경우 일 년 이상 걸릴 수 있지만 승소하면 법원의 집행관을 통해 강제 집행이 가능해집니다. 중요한 건 개인이 직접 물리력을 행사하면 안 된다는 점이에요. 반드시 법원 집행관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미리 이런 증거들을 모아두세요. 첫째, 같이 살게 된 경위를 기록해두세요. 언제부터 어떤 이유로 함께 살게 되었는지 문자나 이메일로 남겨두세요. 둘째, 나가달라고 요청한 문자나 녹음을 보관하세요. 구두로만 하지 말고 반드시 기록으로 남겨야 해요. 셋째, 상대방이 거부한 증거들을 수집하세요. 안 나간다고 한 문자나 대화 내용을 모두 보관하세요. 넷째, 금전 거래 내역을 남겨두세요. 누가 전기세, 수도세를 냈는지, 얼마를 냈는지 모든 기록을 보관하세요. 소송에는 변호사 비용 외에 인지대, 송달료 등의 비용도 들어가니까 변호사와 미리 상담받으세요. 민사소송법에 따른 정당한 절차를 밟아야만 강제 집행이 가능합니다. 개별 상황은 법률 전문가와 상담이 필수입니다. 영상 내용에 따른 결과에 대해 책임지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